네, 오늘부터 요한 이서 강해를 하게 됩니다. 네, 먼저 그 요한 이서를 같이 한번 읽으신 후에 오늘 본문 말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주의 깊게 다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장로는 택하심을 입은 부녀와 그의 자녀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를 인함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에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쫓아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지내쳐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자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면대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입은 내 자매의 자녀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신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서신이 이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예요. 제가 그 올해 유다서도 강해를 했습니다. 유다서. 유다서도 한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빌레몬서도 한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한 이서도 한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요한 삼서도 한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가 빌레몬서와 유다서보다 훨씬 짧은 서신입니다. 요한 이서는 이백사십오 단어로 이루어져 있고 요한 삼서는 이백십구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한 이서의 저자에 대해서 그리고 요한 이서의 수신자에 대해서 학자들은 항상 이게 누가 썼느냐, 누가 받았느냐 이거에 대해서 논란을 가지고 있어요.
어, 전통적으로 이 요한 이서의 저자는 사도 요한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전통적인 견해가 그러합니다. 근데 요한 이서를 지금 읽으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요한복음을 읽을 때 받았던 느낌과 상당히 유사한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이 계명이란 말씀, 그리고 서로 사랑하자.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말씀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기에 있는 언어와 주제가 요한복음의 주제와 언어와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요한일서하고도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요한일서 강해를 쭉 기억하시면 이 요한이서가 어떤 사람은 요한일서를 요약해 놓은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유사성이 큽니다. 내적 증거가, 성경 안에 있는 내적 증거가 요한이서는 요한일서와 요한복음을 적은 사도 요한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에프에프 브루스라는 학자도 그런 취지의 말을 했어요. 다른 사람이 요한이서를 썼을 것이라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 그게 성경의 내적 증거예요. 이것을 굳이 비틀어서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썼을 것이다. 이렇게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나 또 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것은 논거도 약하고 그렇게까지 비틀어서 보는 그 심사도 조금 문제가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한 일서의 주, 주제가 무엇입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키라. 여러분, 제가 어떤 것에 대해서 정의를 정확하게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제가 언어를 굉장히 함축적으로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함축적으로 드리면 그것을 새길 수가 있어요. 길게 늘리면 새기기가 어려워요. 근데 제가 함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어도 쓸 때가 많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키라. 이게 요한 일서의 주제예요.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어요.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키라. 그 내용이 요한 이서에서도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거기 진리란 말씀이 있죠. 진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참으로 라고 번역된 이 단어도 in truth, 사실은 명사 형태예요. In truth, N aletheia. 그리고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진리란 말이 사실상 일 장 일 절에 두 번 나타나는 겁니다. 일 장 이 절도 보시면 진리를 인함이로다. 일 장 삼 절에서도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진리와 사랑이 여기 결합되고 있죠.
일 장 사 절에서도 진리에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라고 말하면서 진리와 행함을 결합시키고 있어요. 그럼 사랑은 어떠합니까? 일 장 일 절로 보십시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일 장 삼 절을 보십시오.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일 장 오 절을 보셔도 서로 사랑하자. 육 절은 또 사랑은 이것이니, 또 사랑은 이것이니 이렇게 말하면서 진리와 사랑이 마치 잘 짜여진 옷감과 같이 진리와 사랑이 이렇게 이렇게 옷감처럼 이렇게 씨줄과 날줄처럼 얽혀 있어요. 여러분, 진리와 사랑은 분리가 되면 진리가 아니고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요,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키는 거예요. 진리가 사랑을 잃어버리면 무가치합니다. 사랑이 진리를 잃어버리면 무분별한 거예요. 사랑이 진리를 잃어버리면 무분별해요. 맹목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입니까? 진리와 사랑을 둘 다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랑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근데 많은 부모들이 여러분 어때요? 사랑을 하는데 진리를 잃어버려요. 자식을 훈계할 줄 몰라요. 이게 특별히 한국 부모들의 문제 아니겠어요? 핵가족 시대로 가면서 더 그런 거예요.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켜야 돼요. 그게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부모예요. 그게 영적 지도자의 덕목입니다. 진리와 사랑을 결합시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것을 결합시키는 거예요. 진리를 다른 말로 말하면, 조금 더 상황을 바꿔서 말하면 진리는 퓨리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사랑은 unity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결국은 말씀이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고 그게 다 연관이 되는 거예요. 퓨리티는 진리입니다. 거룩한 말씀 아니에요. Unity는 사랑으로 unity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퓨리티와 unity, 진리와 사랑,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결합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결합되어야 될 때만 성도요, 이것이 결합할 때만 교회인 거예요. 이것이 분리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진리와 사랑이 결합하고 퓨리티와 unity가 결합하게 되면 그것을 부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부흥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부흥이에요. 그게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게 능력이에요. 그게. 그게 진정한 능력이에요.
그걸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교회의 능력이 무엇인가? 다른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 건 있지만 정말 교회의 능력은요, 퓨리티와 unity의 결합이에요. 초대교회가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은사나 그리고 어떤 능력 행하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그것이, 여러분 사사기를 보십시오. 사사기의 삼손, 기드온 얼마나 엄청난 일들을 행했어요. 근데 성령의 은사는 있는데 성령의 열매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기드온이 어땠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사람이 이상하게 변질돼 버렸어요. 나중에 어떻습니까? 이교를 숭배하는 것으로 자기 집에서 못된 짓을 하고 자식들은 더 바알을 숭배하게 되고 이렇게 형편없이 결론이 나잖아요. 성령의 은사는 있었지만 성령의 열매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사울에게도 성령을 부으셔서 저가 예언하기도 하고 능력을 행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정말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퓨리티와 unity의 결합에 있어요. 그것이 교회의 진정한 부흥이요. 여러분, 그것이 교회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건전한 신앙이고 능력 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요한 이서의 저자는 이와 같은 교회 전통과 그리고 성경의 내적 증거에 따라서 사도 요한이 저자입니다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 자연스럽고 그리고 신앙적인 결론이다. 저는 그렇게 확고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요한 이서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가 인사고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편지의 body예요. Body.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가 인사말입니다. 나가는 말이에요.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강해합니다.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장로는 택하심을 입은 부녀와 그의 자녀에게 편지하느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를 인함이로다. 아멘. 이 편지를 누가 쓰고 있다고 그래요? 장로는, 사도 요한이 자기를 뭐라고 불러요? 장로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이런 표현이 굉장히 드문 표현이죠. 프레스비테로스, 장로라고 번역한 이 성경 원어가 프로스 프레스비테로스예요. 호 프레스비테로스, 장로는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장로교를 뭐라고 그래요? Presbyterian 이러죠. 프레스비테로스, 그리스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호 프레스비테로스, 그래서 정관사가 붙어서 the elder 이렇게 된 겁니다. The elder. 그러니까 정관사라 붙으면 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 서신을 받아보는 사람은 그 장로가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기 때문에 호 프레스비테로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근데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이렇게 말했죠. 사도 베드로가 자기를 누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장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들도 사도이면서 장로라고 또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 말하는 이 장로의 의미와 지금 교회에서 우리가 장로라고 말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사도들이 자신을 장로라고 말하는 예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두 가지 예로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 요한서신 쓸 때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일 세기 거의 말경입니다. 아마 이때쯤이면 모든 사도들이 다 순교한 상태였을 거예요. 이 사도 중에서는 이 사도 요한만 남았어요. 제일 먼저 순교한 사도가 누굽니까? 사도 요한의 형제였던 야고보죠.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저가 참수당해요. 그때 야고보는 죽었고 베드로는 살았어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고보는 죽게 하셨고 베드로는 살리셨어요. 둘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으십니까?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성도는 병중에서 낫기도 하고 어떤 성도는 병중에서 죽기도 해요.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믿음이 없어서 죽은 것도 아니고 믿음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둘 다 공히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상황에서 공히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 기도와 달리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자유가 있으세요. 그리고 그런 상황들이 잘 이해가 안 돼도 그게 나에게 최선이에요. 그걸 받아들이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정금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의 목적이 나 잘 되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있다면요. 여러분, 그런 믿음 갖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이 자기를 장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장자로서 나이가 많이 든 사도가 내가 나, 이거 번역을 하면 늙은이가 이렇게도 표현을 의역할 수 있어요. 늙은이가. 저는 나이 많이 들어서 그렇게 표현하는 게 참 좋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늙은이가. 나이 많이 드는 거 서럽고 외로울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참 면류관이다. 백발이 면류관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면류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이 저는 인생에서 노년이 됐을 때, 그때가 인생에서 제일 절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생의 절정이에요. 체력은 약해지고 지력도 예전만 못하지만 그 영성은 쫙 고조로 올라가는 시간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어느 시간이 되면 은퇴하게 되고 말도 잘 못하고 강단에 섰을 때 기력이 약해질 수 있죠. 제가 예전에 섬겼던 담임 목사님께서 그 전에 원로 목사님께 축도를 하게 되면 축도할 때도 왔다 갔다 하신대요. <laughs> 말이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이래가지고 불안불안하대요. 그런 시간이 저에게도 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렇지만 참 그 시간이 어떤 의미에서는 역설적으로 기다려져요. 소명을 다 하고 마지막 순간 인생의 제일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 연로하신 성도님들께서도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시간에 이제 돌입하신 거예요. 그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십시오. 여기서 이 사도 요한이 그런 마음으로 지금 장로, 장로라는 말 하는 거예요. 늙은이가 이제 너희들에게 또 이렇게 쓴다. 또 하나는 교회에서 이런 편지를 보내게 되면 누가 제일 먼저 받아보겠어요? 그 교회 장로가 받아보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장로가 받아보죠. 그리고 사도, 이 사도 요한이 자기를 장로라고 말하면서 이 편지를 받게 될 그 장로와 자기가 동질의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훨씬 이 편지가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측면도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여하튼 장로라는 말 한마디에도 의미가 깊이 담겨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뒤를 보십시오. 부녀와 그의 자녀에게 편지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Chosen lady. 그럼 이 편지는 여자들만 봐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부녀와 그 자녀에게. 그러면 어떤 특정한 여인에게 썼는가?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어색한 해석이에요. 이 내용들을 보면 어떤 한 여인의 특별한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게 준 편지예요. 교회를 어디에 표현하고 있는 게 교회를 여러분 정결한 처녀와 같이 이 교회를 부녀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택함받은 교회를 택함받은 부녀라고 표현하고 있는, 의인화해서 표현하고 있는, 의인화해서. 그 자녀들은 누구예요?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들에게 늙은이가 편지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쓰는 이유가 또 하나는 그 제가 그 읽은 책 중에 그, 어, 그 교수의 이야기가 상당히 공감이 돼요. 저도 제 같이 공부했던 동료 중에 중국에 가서 선교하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감옥에도 좀 갔다 왔어요. 그러면 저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면은, 그리고 제가 편지를 쓰게 되면 뭐뭐뭐 아무개 선교사 이렇게 안 써요. 어, 김 부장 어떻게 잘 있나? 김 부장이라고 쓰고 그렇게 써요. 왜냐면 검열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거든요. 그냥 아주 돌다리도 두드리는 것처럼 조심해야 되는 곁들이 있어요. 뭐 언제 어떤 일이 벌어져 아직도 중국이 좀 그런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 당시에는 그, 그 emperor, 황제 숭배가 굉장히 광범위했고 이미 교회가 굉장한 박해 가운데 있는 상황이에요. 이 편지가 혹시 잘못된 사람 수중에 떨어지게 되면 그 편지를 받는 사람들을 정확하게 적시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훨씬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 부녀와 그의 자녀에게 라고 썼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가 있어요. 공감이 좀 돼요. 공감이 좀 돼요. 그러니까 이 말에 그 당시 시대 상황을 좀 읽을 수 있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늘에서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 교회와 그 성도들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일 절 보세요. 저를 따라서 읽, 읽습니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내가 라는 말을 성경 원어는 에고, 이건 좀 알아두세요. 에고. 나는을 에고라고 그래요. 에고. 에고. 에고란 말이 일반적으로 거의 생략하는데 여기서는 에고란 말을 썼어요. 그때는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가 교회와 그 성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정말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대상이 누구인가? 여러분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셔야 돼요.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교회가 형편없어지고 해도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세요. 예수께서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 위에 이 교회가 세웠어요. 그럴수록 더 기가 막히게 사랑해야 되는 게 교회요, 성도예요. 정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야 되고 애틀랜타 많은 교회들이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 본질로 돌아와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보십시오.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진리를 아는 모든 자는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라고 말하는 것을 I love in the truth 이렇게 번역했어요. I love in the truth. 근데 이것을 다르게 번역한다면 I love truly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는 거예요. I truly love. I love in the truth. 근데 이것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εν αλήθεια를 진심으로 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진리 안에서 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en이라는 것은 in이라는 뜻이고 알레세아는 truth입니다. 직역하면 in the truth고 이것을 의역하면 truly, 진심으로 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둘 다의 의미를 같이 의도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I love, I truly love in the truth. 나는 진리 안에서 진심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합니다. 진리 안에서 진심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어디 안에서 사랑해야 돼요? 진리 안에서 살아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해야 돼요. 진리를 깨닫는 만큼 사랑이 깊어져요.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진리를, 진리의 깊이만큼 사랑의 깊이가 생겨요. 반드시 그러합니다. 깨닫는 만큼 사랑이 깊어져요. 사랑이 깊어지는 만큼 진리의 깨달음 정도를 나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와 사랑을 결합하신 한 주간의 삶이 되실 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성숙함의 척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